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은 목요일이군요. 네, 비가 추적추적 내렸다가 날씨가 맑습니다. 자, 어제는 달튼 크넥트의 레이커스 경기를 리뷰를 했었습니다. 자, 오늘은 골든스테이트 애틀란타의 경기가 오늘 한국 시간으로 정오 12시에 열렸습니다. 굉장히 좋은 시간대에 열렸던 이 경기 한번 리뷰를 하면서 골든스테이트의 장단점, 애틀란타의 장단점 함께 언급을 해보겠습니다. 자, 경기는 체이스 센터에서 열렸고요.
Jerseys and Chase Center fully decked out.
지금 보시면은 네, 베이브리지인가요?
From the base a little nervous. Yeah, they get active with their hands.
금문교인가요? 어쨌든 새겨놨군요.
They're not the best defensive team, but they are disruptive.
자, 제가 판타지 FA 시장에서 먹었다가 버렸던 다이슨 데니얼스의 석점이었고요.
Defensive display in the early part of the season. I say you're the three.
앤드류 위긴스는 몸 상태가 좋을 때 항상 저렇게 attack the rim이 됩니다. 그리고 림을 공략하면 이렇게 외곽이 터지는 거고요.
Who played in the Paris Olympics for Australia.
자, 데니얼스의 playmaking, 자카르 리샤셰의 득점.
This is what's great about basketball, just worldwide.
그리고 이번에도 이거 제가 뭐 굉장히 또 좋아하는 골든스테이트의 패턴이기도 한데 요거 한번 볼까요?
There's hoopers from all over the world.
자, 드레이먼드 그린이 top에서 그냥 뭐 알짱알짱 거리지 않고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여기서 린디 워터 3세가 요렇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스테픈 커리를 활용해야 되니까 커리가 있는 쪽으로 가면 굉장히 거추장스럽겠죠. 자, 그래서 가는 척 하다가 요렇게 돌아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명이 어떤 작당 모의를 하는지 볼까요?
This is what's
자, 여기서 screen away죠. Screen away. 패스로부터 가까워지는, 혹은 뭐 크로스 스크린도 가능한 부분입니다. 서로 교차하면서 스크린 하는 거니까. 자, 그래서 보시면 screen away.
great about basketball, just
그 다음에 다니스 데니얼스는 굉장히 수비가 좋은 선수입니다. 잘 빠져나왔어요. 그런데 클린트 카펠라는 어때요? 커리가 3점 라인 바깥에서 공을 잡으면 아, 큰일 났어. 아, 됐다. 아, 정말 이러면 안 돼. 바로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에 대한 관심을 걷어들이고 커리에 대한 엄청난 관심을 내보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비게 되는 거죠.
worldwide. There's hoopers from all over the world. Thompson,
예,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의 멋진 덩크.
third made three for the Hawks.
이번에도 잭슨 데이비스와 위긴스의 pick and roll.
Jackson Davis down the basket.
항상 롤 타이밍이 좋은 선수라고 제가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를 이야기하곤 합니다.
That Curry sidestep three.
자, 그리고 보그단 보그다노비치가 햄스트링 부상에서 돌아왔는데 아직까지 좋지 못하고, 버디 힐드는 운동 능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죠.
Bogdanovich knocked away. Kuminga with a great steal. That's what you need to get going.
자, 덩크로 손맛 보고 그리고 왼쪽 코너에서 석점.
Buddy Hield catch and shoot three. This could be another one of those Buddy Hield nights.
자, 젤런 존슨의 멋진 floater runner.
Jalen Johnson. Don't say that, I jinxed it.
자, 포젬스키, 오, 웬일로 슛 던지냐?
Podziemski.
들어갔습니다. 포젬스키. 슛을 많이 던져야 돼요.
Podziemski fading and firing.
자, 그리고 쿠밍간에 이런 역할을 할수록 본인의 몸값은 높아지고요. 자, 이런 장면을 보시면 역시나 굉장히 높은 순번으로 프로에 들어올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루키를 위한 세팅이거든요. 자, 보시면 여기서 지금 오니에카 오콩우의 스크린을 받고 자카르 리사셰가 보시면 이렇게 급격히 들어가죠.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들어가는 걸 우리가 머리 뭐 그루프 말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curl이라고 합니다. Curl. 그래서 이런 curl 자체는 퀸 스나이더 감독이 리사시아도 어떤 식으로든 득점을 올려야 되고 우리가 키워야 되니 얘한테 기회를 주는 거예요. 얘를 위한 패턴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curl cut, curl cut 들어가면서 drop step 밟고 올려놓죠. 자, 이번에는 포젬스키의 멋진 리드 패스. 아, 쿠민가 아주 침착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이번에는 트레이 영이 카펠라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굉장히 비슷한 전술이죠. 자, floater 안일하게 올라갔다가 떡 빨렸고요.
Getting his own miss.
스테프 커리 정면에서 석점. 자, 여러분 이 라인업 한번 볼게요. 이 라인업 재밌습니다. 자, 보시면 카일 앤더슨 있고요. 드레이먼드 그린 있어요. double linker를 쓰는 거죠. 보통은 뭐 두 명을 좀 찢어놓긴 합니다만, 자, 그런데 이 두 명을 지금 함께 쓰는 그런 라인업입니다.
They're taking advantage of
자, 이렇게 린디 워터 3세가 45도에서 공을 잡았고요. 카일 앤더슨은 top에 있어요. 그래서 delay action. 그런데 놀랍게도 드레이먼드 그린이 볼 없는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드레이먼드 그린이 off the ball cut-in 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왜냐? Off the ball cut-in을 하는 선수를 드레이먼드 그린이 린디 워터 3세처럼 채워주지, 살려주지 본인이 컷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컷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카일 앤더슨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컷하는 드레이먼드 그린의 모습, 이런 것들이 뭘까요?
turnovers Atlanta wants to play with.
감독의 역할 조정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런 존슨의 석점.
Looks good, and it was too easy, and Steve Kerr's going to take a timeout.
이번에는 split action이죠.
Draymond it just shows with that mental telepathy.
굉장히 간단하게 또 득점을 합니다. 자, 트레이 영의 패스를 받고 드레이먼드 그린의 block shot, 디안드레 헌터를 발랐고요.
Point lead down to 15.
자, 레이업에 득점을 올리는 위긴스. 자, 카일 앤더슨은 굉장히 손이 빠른 선수예요. 자, 이렇게 안일한 플레이는 불가능합니다. 절대 불가하고요.
Warriors in all their elite years own the third quarter, and this year's
자, 이제 후반으로 갈게요. 야, 저기서 alley-oop을 올리는 드레이먼드 그린, 그리고 앤드류 위긴스의 side step 이후 2점.
road games. Believe it. What an efficient
이번에는 slip으로 빠지면서 2점을 올리는 다이슨 다니엘스고요.
D. Waters
자, 린디 워터 3세 모제스 무디와 지금 출전 시간 선의의 경쟁을 하고 있죠.
game. It teaches you a lot of good things about teamwork, about yourself, about working hard.
자, 그리고 드레이먼드 그린이 이번에도 자, 이런 big to big play 어떻습니까? 예, big to big play가 많이 나와야 돼요. 더 이상 키가 작은 선수와 키가 큰 선수가 pick and roll을 하지 않습니다.
Game, it teaches
자, 그래서 보시면 지금 공 잡고 그 다음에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가 스크린, pin down 스크린 걸죠. 예, 그리고 나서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 어때요?
you a lot of good things about teamwork, about yourself, about working hard, finishing if you can do that too.
바로 여기서 이렇게 그냥 골대 쪽으로 45도로 들어가죠. 굉장히 좋은 롤 타이밍입니다. 자, 그리고 트레이 영이 이번에는 다이슨 데니얼스와 two-man game 하는 척하면서 2점.
Warriors are in his zone, so they're running this delivery from Steph
오니에카 오콩우는 3점을 던지기 시작했죠. 자, 하지만 네, 디안드레 헌터가 2점. 헌터는 자카르 리샤시 때문에 벤치로 밀렸죠. 식스맨 역할을 잘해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공격이야말로 이제 보그단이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볼게요. 이렇게 스크린 받고, 그러니까 여기에는 지금 여러 가지 전술이 다 있어요. 일단 screen away가 있습니다. 패스로부터 가까워지기 때문에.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스크린 받고 올라오는 시카고 액션도 약간 가미가 돼 있어요. 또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curl cut까지 세 개가 있습니다. Screen away, 시카고 액션, curl cut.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받고 들어가면서 드리블 돌파.
Block on Hunter.
오니에카 오콩우까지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big man은 계투 상황이 되는 거고요.
Outside for Bogdanovich, Bufkin.
Reset dribble. So, okay, now 31-point game is all of a sudden it's 15.
자, 이번에는 석점을 집어넣은 애틀란타. 하지만 위긴스, 야, 디안드레 헌터가 저렇게 수비가 나빴나요?
Lindy Waters off the Wiggins, the drive to the three.
자, 위긴스가 드레이먼드 그린 같은 플레이를 합니다.
Good defender Daniels.
그쵸?
Wiggins got around him.
직접 rim attack, attack the rim, 그 다음에 또 drive and kick.
Touch screen from Podziemski that gave him the step.
자, 이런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Left to look push this time. Warriors had that 5-minute drought without a field goal.
자, 95대 79.
Jalen Johnson often has a Steph cam where they just follow Steph everywhere.
아, 이번에도 잭슨 데이비스의 멋진 블락. 그 다음에 본인이 수비 리바운드 잡았고요.
He set
자, 이런 장면 한번 보시면 굉장히 또 동롱에서 많이 써먹을 수가 있어요.
push this time.
자, 지금 여기서 카일 앤더슨이 이제 드레이먼드 그린처럼 delay action입니다. 그쵸? 10초가 지난 상태이기 때문에 세트 플레이고요. 여기서 보시면 스테픈 커리입니다. 그쵸? 커리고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는 클린트 카펠라를 끌고 외곽으로 나와 있고, 지금 스테픈 커리의 up screen에 보그단이 완전히 걸려버립니다.
Often has a Steph
걸렸죠? 지금 완전히 이렇게 가다 보니까 여기서 얘는 스프린트야, 위긴스는. 이거를 카일 앤더슨이 놓치지 않는다는 거죠.
cam where they just follow Steph everywhere. He set the screen though and got Wiggins up, and then TJ Ewing to say that interior pass.
완전 카일 앤더슨과 스테픈 커리의 멋진 팀 플레이입니다. Up screen, 그리고 카일 앤더슨은 멋진 alley-oop 패스까지.
He doesn't really turn the ball over with the shot blocks and finish on the roll, but good feel for the game.
자, 카펠라의 2점. 자, 다이슨 데니얼스가 뺏으려는 수비를 하다가 네, 이렇게 완전히 세대는 겁니다.
Into the G League to OKC to the Warriors.
데니얼스가 스틸은 많지만 무리한 스틸 시도는 결국 그냥 2점을 헌납하는 결과가 된다는 거죠.
I mean, he got banking that up. That one on the roll. Out after they had that one sloppy pass here in the fourth.
자, 오늘 위긴스가 전반에는 부진했지만 후반 들어서 굉장히 활약이 좋고요.
Championship season, he led the Warriors in three-point percentage.
아, 잭슨 데이비스 참 스크린 좋죠.
And he also can get to the live in the real world.
아, 잭슨 데이비스는 굉장히 많이 성장할 것 같습니다.
Andrew Wiggins has been through a lot.
자, 그리고 커리의 석점 터졌고 pick and roll 상황.
He is, well, his BT and Warriors are having some fun with these lines.
예, 여러분, 잭슨 데이비스 이제 더 이상 설명드리지 않을게요. 너무너무 롤 타이밍이 좋아요.
Andrew Wiggins isn't done.
게리슨 매튜스의 석점.
Response there by Garrison Matthews, who's a cold-blooded three-point shooter.
자, 이번에도 푹 쳐놓고 화려한 step back.
Game by game grade. Just hope he doesn't just try to live at the three-point line all the time. Rodney.
자, 데이비드 로디의 득점이 나오면서 결국 120대 97로 끝이 났습니다. 생각보다는 접전이 펼쳐지지 않았어요. 저는 애틀란타가 어느 정도는 좀 하지 않을까 했는데 완전히 떡 빨렸습니다. 자, 드레이먼드 그린 오늘 9득점, 그리고 7리바 9어시 1스틸 2블락, 굉장히 다재다능한 활약이었고요. 오늘 슛은 좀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린디 워터 3세는 주전으로 뛰면서 23분 10득점, 3점 2개고요. 트레이 잭슨 데이비스 더블 더블입니다. 오늘 14득점에 리바운드 11개. 앤드루 위긴스의 활약 아주 좋았습니다. 27득점 7리바 4어시. 전반에는 5점인가 그쳤는데 후반 들어서 폭발했고요. 스테픈 커리는 30분 뛰면서 야투 10개밖에 시도 안 했는데 야투 10개 시도하면서 23점 8어시스트. 그러니까 커리가 힘을 쏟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스티브 커 감독이 가장 원하는 그림일 겁니다. 왜냐? 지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벌써부터 플레이오프를 정조준할 거예요. 지금 서부 컨퍼런스 1위인데 그렇다면 에이스를 아끼고 에이스를 지치지 않게 만들어야겠죠. 에이스의 부상에 대한 위험도를 덜 노출시켜야 될 겁니다. 자, 오늘 쿠민가는 10득점, 야투는 좋지 않았지만 어떻게든 리바운드 6개를 걷어냈고요. 루니가 돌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카일 앤더슨 오늘 4어시 3스틸. 정말 손이 빠른 선수예요. 그리고 오늘 버디 힐드는 이제 서서히 평균을 찾아가지만 그래도 두 자리 득점. 네, 그리고 GP2 모제스 무디, 브랜든 포젬스키는 뭐 존재감이 없긴 했습니다만 디앤서니 멜튼의 시즌 아웃에도 불구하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굉장히 풍부한 로테이션 쓰고 있습니다. 11인 로테이션을 쓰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애틀란타입니다. 오늘 자카르 리사셰가 12득점 8리바운드 2어시스트. 그런데 이런 날에 리사셰를 많이 써야 되지 않을까요? 감이 좋았는데 왜 이런 애를 지금 루키인데 19분밖에 안 내보내는 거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젤런 존슨은 더블 더블을 달성을 했고요. 3점 3개였습니다. 카펠라 더블 더블, 그리고 트레이 영 더블 더블. 주전 중에 3명이 더블 더블인데 97점 넣고 지기도 쉽지 않아요. 리바운드 보이시나요, 여러분? 무려 65개입니다. 야, 공리가 21개야. 근데 97점밖에 못 넣은 이유는 바로 슛율이 구렸기 때문이죠. 공리는 첫 번째 샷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잡아낸 거고 3점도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굉장히 엽기적인 그런 경기였어요. 주전 3명이 더블 더블인데 100점 못 넘기고 리바가 65개였다. 네, 그만큼 애틀란타가 정신없는 농구를 한 거고요. 자, 벤치에서는 디안드레 헌터가 10득점. 그리고 보그단 보그다노비치가 아직은 이 컨디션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14개 중에 2개밖에 넣지를 못했습니다. 물론 뭐 7리바운드를 잡아내긴 했지만 5턴오버 3파울. 팀의 민폐였어요. 자, 그리고 벌킨 같은 경우에 오늘 6점을 올리긴 했는데 이 애틀란타 역시도 확실하게 리샤셰를 좀 밀어줄 건지 아니면 뭐 디안드레 헌터와 경쟁을 시킬 것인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한 명확한 컨셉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 23점 차이가 났던 골든스테이트와 애틀란타 경기를 리뷰해봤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디앤서니 멜튼의 시즌 아웃이라는 가슴 아픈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또 오늘 포젬스키가 다치기도 했는데 여전히 로테이션이 폭넓죠. 자, 애틀란타는 다이슨 데니얼스라는 새로운 수비수를 발굴했습니다만 리사셰를 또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 그리고 계속해서 뭐 클린트 카펠라나 또 혹은 뭐 보그단 보그다노비치는 덜하더라도 카펠라에 대한 트레이드 루머가 있었는데 어느 정도는 프론트 코트를 좀 정리해야 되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 경기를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골든스테이트와 애틀랜타 리뷰였습니다. 여러분 14만 될 때까지 열심히 달릴 테니까 구독 꽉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